안녕하십니까. ETRI 인간로봇 상호작용연구실 박찬규입니다. 오늘은 다중속성 기반 의상정보 인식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연구 배경, 연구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령자용 케어 로봇이 고령자의 외형 정보, 즉 의상 액세서리를 인식하고 이 정보와 상황 정보를 결합하여 고령자와 상호작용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어, 의상 다중속성 인식 기술이란 기존의 classification object detection 기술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사진 속에 어, 찾아진 객체 내에 타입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그 객체가 표현하고 있는 겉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다양한 추가적인 속성들을 찾아내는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이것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고령자 중장년층이 많이 출연하는 티비 컨텐츠와 중장년층의 옷을 판매하는 쇼핑몰 의상으로부터 많은 이미지들을 수집하여 dataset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어, 기존에 공개된 다양한 패션 의상 dataset으로부터 저희들이 필요한 십삼 종의 다양한 속성들을 정의하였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 설계한 어, 딥러닝 심층신경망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이 사진 속에 어, 포함된 사람의 객체를 찾기 위해서 어, YOLO 브이쓰리를 ROI extract로 사용을 하였고요. 또 이 이런 뽑아진 알오아이들을 어, 뽑고 관리하기 위해서 ROI align이라는 pooling 메커니즘을 사용하였고, 이렇게 뽑아진 알오아이를 이제 classification 하기 위해서 GAP based fully connected layer를 어, 십삼 종 속성에 대해서 사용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각각의 속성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분류를 하느냐. 두 번째는 이 십삼 종의 속성들을 쭉 연결하면 어떤 문장의 형태로 표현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기존에 미리 만들어 놓은 ground truth 문장과 비교를 해서 얼마나 문장 생성이 정확한지를 아, 비교하는 실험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어, 속성의 각각의 정확도는 대개 칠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어, 결과를 보여주었고요. 문장 생성, 캡션 생성 정확도 측면에서는 기존에 많이 사용하는 알고리즘에 비해서 저희의 문장이 조금 더 잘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어, 두 가지 예시, 예시를 통해서 실험의 어, 예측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두 장의 사진을 입력으로 집어넣게 되면 어, 사진 속에 어, 사람의 알오아이를 찾고 그 ROI 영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그 상의 하의에 대한 정보, 상의 하의는 tops, bottom입니다. 그럼 상의, 상의 같은 경우 속성, 하의 같은 속성들에 대한 예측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